장례식장 안은 고요했습니다. 하얀 국화꽃 향기가 가득했고 낮은 곡소리만이 공간을 메우고 있었어요. 한미정 씨는 상복 차림으로 오빠의 영정 앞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 향을 들고 절을 하던 그녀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제 편히 쉬세요, 오빠. 그녀는 조용히 중얼거리며 향을 꽂았어요. 그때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조용한 장례식 안에서 울리는 벨소리가 유난히 거슬렸죠. 미정 씨는 당황하며 화면을 봤습니다. 시어머니. 잠시 망설였지만 계속 울리는 전화에 결국 통화 버튼을 눌렀어요. 예, 어머니. 미정아, 큰일 났다. 나 지금 해외인데 보일러를 켜놓고 나왔어. 보일러요? 어휴, 내가 깜빡했네. 지금 당장 가서 꺼야 해. 불이라도 나면 어떡하니? 그녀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휴대폰을 쥐었습니다. 어머니, 저 지금 친정 오빠 장례식 중이에요. 하지만 시모의 목소리는 더 커졌어요. 그게 뭐가 그리 급해? 사람은 가면 끝이지, 집 타면 끝장이야. 그 한마디에 미정 씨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입술을 깨물며 말없이 전화를 끊었어요. 눈물이 고여 흐를 듯 말 듯 떨렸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친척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미정아, 무슨 일이야? 아, 그냥 급한 전화였어요. 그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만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오빠의 영정이 흐릿하게 보였어요. 향냄새가 코끝을 찔렀고 눈앞이 뿌옇게 번졌습니다. 오빠 미안해요. 잠깐 다녀올게요. 그녀는 국화를 하나 내려놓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발걸음은 무겁고 마음은 더 무거웠어요. 장례식장 문을 나서자 찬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회색 하늘 아래 눈발이 흩날렸죠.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습니다. 하필 오늘, 왜 하필 지금? 그녀는 상복 자락을 여며 쥔 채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휴대폰 화면엔 시어머니 집 주소가 떠 있었고 그녀의 눈엔 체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 길 위에서 그녀의 인생은 천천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버스 창문 밖으로 겨울 바람이 흩날렸습니다. 검은 상복 소매를 여민 한미정 씨의 얼굴에는 피로와 허탈함이 엉켜 있었어요. 손에는 장례식장에서 미처 벗지 못한 흰 장갑이 그대로 끼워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보일러 하나 끄자고 내가 이러고 가야 하나요? 버스에서 내리니 골목 끝에 시모의 단독주택이 보였습니다. 창문엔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고 굴뚝에선 연기가 피어올랐어요. 그녀는 주머니에서 열쇠를 꺼내 조심스레 문을 열었습니다. 따뜻한 공기가 훅 밀려나왔죠. 보일러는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어요. 정말 켜놓고 가셨네. 한숨을 내쉬며 보일러 스위치를 껐습니다. 순간 고요한 집안의 딸깍 소리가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따뜻해야 할 그 공간이 오히려 서늘하게 느껴졌어요. 거실엔 시모의 외투가 던져져 있었고 부엌 싱크대엔 말라붙은 국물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참 여행 가신다고 그렇게 정신이 없으셨나 보네. 그녀는 쓸쓸하게 웃으며 물컵을 씻었습니다. 그때 테이블 위에 놓인 두툼한 서류 봉투가 눈에 들어왔어요. 보험증권이라고 적힌 글자가 선명했습니다. 무심코 펼쳐본 그녀는 이내 눈을 크게 떴어요. 수익자 김동길. 김동길? 그 이름은 낯설고도 묘하게 불편했습니다. 가족 중엔 그런 이름 없는데. 그녀는 서류를 덮으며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방 안에 시모의 목소리가 맴도는 듯 했어요. 그게 뭐 그리 급하다고 그래. 집이 먼저야. 그녀는 가만히 고개를 숙였어요. 그래요, 어머니. 이번에도 집이 먼저네요. 그녀는 시모의 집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문을 잠갔습니다. 문고리에서 손을 떼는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눈물이 번졌습니다. 이제 오빠 영정 앞엔 다시 못 가겠네요. 그녀의 목소리가 바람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가는 길, 겨울 햇살이 흐리게 비쳤습니다. 손끝은 시렸지만 마음은 그보다 더 얼어붙어 있었어요. 그녀는 스스로에게 낮게 말했습니다. 보일러는 껐는데 왜 이렇게 춥죠? 집에 돌아온 한미정 씨는 조용히 코트를 벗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입었던 상복이 여전히 몸에 붙어 있었죠. 부엌에서는 국이 식어가고 벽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습니다. 남편은 티비를 보며 말없이 앉아 있었어요. 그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어머니 보험증권 좀 봤어요. 남편은 눈을 떴습니다.
보험증권? 왜 그걸 봤어? 보일러 끄러 갔는데 테이블 위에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수익자가 낯선 이름이었어요. 김동길 씨. 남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건 어머니 친구야. 신경 쓸 거 없어. 친구요? 그녀는 눈을 좁혔습니다. 근데 왜 어머니 재산이 그분 이름으로 돼 있죠? 미정아, 제발 그런 거 건드리지 마. 어머니가 알아서 하실 거야. 남편의 말투는 평소보다 날카로웠습니다. 그녀는 더 묻지 않았지만 마음속엔 불편한 감정이 소용돌이쳤어요. 친구한테 재산을 넘긴다고? 그럼 가족은 뭐지? 나는 뭐였지? 그녀는 무겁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잠든 뒤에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녀는 거실 불을 끈 채 앉아 있었습니다. 문득 시모의 서랍을 정리하던 기억이 떠올랐죠. 손끝에 느껴졌던 또 다른 봉투의 감촉. 그녀는 다음 날 아침 다시 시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 공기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이상하게 눅눅했습니다. 그녀는 서랍을 열고 안쪽을 뒤졌어요. 낡은 편지 봉투 하나가 나왔습니다. 김동길 씨께. 봉투 안에는 짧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어요. 이번 여행이 마지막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당신 덕분에 마음이 좀 놓였어요. 고맙습니다. 한 줄 한 줄 읽을 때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마지막? 고맙다? 도대체 무슨 관계지? 그녀의 눈가에 분노가 스쳤어요. 나는 장례식장에 있는데 그 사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녀는 봉투를 다시 서랍 속에 넣으며 이를 꽉 물었습니다. 그래요, 어머니. 이번엔 그냥 넘어가지 않을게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겨울바람이 옷자락을 세차게 흔들었어요. 그녀의 마음은 이미 차가운 결심으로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거실에 앉아있던 한미정 씨는 티비 속 뉴스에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태국 푸켓 리조트 화재, 한국인 부상자 발생. 앵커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손에 들고 있던 컵이 덜컥 떨어졌어요. 뜨거운 차가 바닥으로 쏟아졌지만 그녀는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자막 속엔 한국인 여성 한 명 경상이라는 글씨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미정 씨의 머릿속을 스친 생각은 하나였어요. 설마 어머니? 그녀는 서둘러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뉴스 봤어요? 어머니 계신 리조트에서 불이 났대요. 남편은 잠시 말을 멈추더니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을 거야. 어머니 워낙 운이 좋은 분이잖아. 그래도 연락은 해야죠. 지금은 전화도 안 될걸. 괜히 걱정만 늘지. 그녀는 그 말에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언제나 그래요. 당신에겐 어머니가 세상의 중심이죠. 그날 밤 미정 씨는 핸드폰을 손에 쥔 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장례식에서조차 집이 먼저야라고 외치던 그 목소리가 계속 귀에 맴돌았어요. 이제 와서 나한테 연락이 올까? 아니, 오겠지. 또 어떤 이유든 나를 부르겠지. 그녀는 자조 섞인 웃음을 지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핸드폰이 진동했습니다. 해외 번호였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여보세요? 미정아. 다행히 큰일은 없었어. 불이 났는데 우리 방은 괜찮더라. 시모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머니 정말 다행이에요. 걱정했어요. 그나저나 집 청소 좀 해둬라. 냉장고에 김치 썩을 거야. 그녀는 말이 막혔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지만 시모는 이미 다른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며칠 뒤에 귀국해. 공항으로 좀 마중 나와라. 전화를 끊은 뒤 미정 씨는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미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슬픔도 분노도 아닌 이상하게 차가운 웃음이었어요. 그래요, 어머니. 이번엔 제가 어머니 말씀대로 준비 잘 해둘게요. 창문 밖으로 겨울바람이 세차게 불었습니다. 그녀는 커튼을 걷고 밖을 바라봤어요. 하늘은 잿빛이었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이미 불이 붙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먼저 움직일 차례야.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고 시모의 집 열쇠를 다시 손에 쥐었습니다. 그 작은 금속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시모의 귀국 전날 한미정 씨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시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손엔 고무장갑과 청소도구가 들려 있었지만 마음은 무겁고 복잡했어요. 냉장고 김치 썩을까봐 걱정돼서 불러놓고 내 속은 썩어가는데. 그녀는 문을 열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집안 공기는 오랜만에 여는 창문처럼 답답했어요. 먼지 쌓인 커튼을 걷자 햇살이 희미하게 들어왔고 식탁 위엔 출국 전 남긴 메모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패키지 칠 박 팔 일, 김동길에게 연락. 그 이름이 또 보이자 그녀의 손끝이 멈췄습니다.
또 김동길이야. 청소를 하며 서랍을 정리하던 중 서류더미 밑에서 낡은 봉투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부동산 증여 계약서. 그녀는 무심코 펼쳐봤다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소유자 박말순 시모 수증자 김동길. 이게 뭐야? 순간 손끝이 떨렸습니다. 어머니 집을 그 사람 이름으로 넘기신 거야? 그녀는 숨을 고르고 봉투를 조심스레 다시 접었습니다. 마음속에 무언가 폭발하듯 치밀어 올랐어요. 내가 왜 장례식장까지 뛰쳐나와서 보일러를 꺼야 했는지 이제야 알겠네요. 어머니는 집 걱정이 아니라 이 서류 걱정이셨군요. 눈가에 뜨거운 눈물이 맺혔지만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류를 가방에 넣고 집으로 돌아왔죠. 밤이 깊자 미정 씨는 남편에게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이거 좀 봐요. 탁자 위에 올려진 계약서를 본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건 어디서 났어? 청소하다가요. 어머니 집에서요. 그건 어머니가 오래전에 정리해둔 거야. 괜히 그걸 들춰서 뭐 하려고 해? 그녀는 남편의 말에 조용히 웃었습니다. 뭘 하려는지요? 그냥 알고 싶어서요. 왜 어머니는 항상 남의 인생에 끼어들면서 정작 본인은 아무 말도 안 하시죠? 남편은 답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짧은 한숨만 내쉬었어요. 미정아, 그냥 이번만은 참아. 참으라고요? 그녀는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이제 그만 참을래요. 어머니 귀국하시면 이번엔 저도 제 방식대로 인사드릴게요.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이미 결심으로 단단히 굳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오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보일러를 껐던 그날 이후로 그녀 마음속의 온도는 단 한 번도 따뜻해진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이번엔 내가 직접 켜볼 거야. 그녀의 눈동자 속엔 차가운 결의가 타올랐습니다. 공항 도착 게이트. 환한 불빛 아래 한미정 씨는 검은 코트를 여며 입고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꽃다발이 아닌 흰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죠. 그 안엔 며칠 전 발견한 부동산 증여 계약서 복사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단단했지만 그 밑에는 복잡한 감정이 숨어 있었어요. 잠시 후 게이트 문이 열리며 여행객들이 하나둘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한 사람, 명품 선글라스를 쓰고 고급 캐리어를 끌고 오는 시모, 박말순 씨였습니다. 미정아, 나왔다. 아이고, 비행기 오래 타니까 허리가 빠지겠다. 시모의 목소리에는 여유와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미정 씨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다가갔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머니. 여행은 즐거우셨어요? 그럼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 근데 너는 얼굴이 왜 그 모양이야? 장례식 끝났으면 이제 풀어야지. 그녀의 말투는 여전히 무심했고 한 점의 미안함도 없었습니다. 미정 씨는 짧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어머니, 하실 말씀 있어요. 지금? 여기서? 아이고, 피곤해 죽겠는데 나중에 하자. 지금이 좋아요. 그녀는 봉투를 꺼내 건넸습니다. 이거 보일러 끄러 갔다가 봤어요. 시모가 봉투를 열어보자 익숙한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김동길. 그녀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이걸 왜 내가 봤어? 숨기시려던 거죠? 어머니 집을 그분한테 넘기셨더군요. 그건 내가 알 필요 없는 일이야. 정말 그럴까요? 그날도 장례식장에서 전화하셔서 집이 먼저야라고 하셨죠. 이제야 이유를 알겠어요. 집 때문이 아니라 이 서류 때문이었네요. 순간 공항의 소음 속에서도 두 사람만의 공간이 생긴 듯 조용해졌습니다. 시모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 사람은 김동길은 너희 아버지의 동생이다. 그 말에 미정 씨의 눈이 커졌습니다. 아버지의 동생이요? 그래. 평생 원망만 받았던 사람이지. 내 시아버지가 떠나고 나서 나를 도와준 사람도 그였어. 하지만 사람들 눈엔 그게 부적절하게 보였겠지. 시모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 사람은 나한테 가족이었어. 남들은 몰라도 나는 그에게 빚이 있었어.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 재산을 일부 넘긴 거야. 그 사람은 병원비도 없이 살았거든. 미정 씨는 멍하니 시모를 바라봤습니다. 그토록 얄밉던 그 여자의 얼굴이 처음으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맺혔던 상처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어요. 그럼 왜 숨기셨어요, 어머니? 왜 제게 그렇게 함부로 하셨어요? 내가 알면 나를 욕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그랬다. 시모의 손끝이 떨렸고 눈가엔 붉은 빛이 돌았습니다.
미정 씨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욕할 마음은 없어요, 어머니. 다만 이제 저도 제 방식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녀는 그 말을 남기고 공항을 먼저 떠났습니다. 시모는 그 자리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공항 방송이 울려 퍼졌지만 귀에는 아무 소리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손에 쥔 봉투를 꼭 쥐며 시모는 중얼거렸습니다. 미정아, 너도 많이 아팠겠구나. 며칠 후 시모 박말순 씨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열자 익숙한 냄새가 퍼졌어요. 햇빛 한 줄기가 거실 바닥을 스치고 지나가며 쌓인 먼지가 반짝였습니다. 그녀는 캐리어를 내려놓고 천천히 숨을 내쉬었어요. 이 집도 오래됐네. 내가 그토록 지키려 했던 게 결국 뭐였을까? 그때 부엌 쪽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한미정 씨가 조용히 걸어 나왔어요. 검은 스웨터 차림에 표정은 평온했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오셨어요, 어머니. 어, 너 왔니? 짐 정리 도와드리려고요. 그리고 어머니 말씀 조금 더 듣고 싶어요. 시모는 의자에 앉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공항에서 한 말 다 사실이야. 김동길 씨는 너희 시아버지의 동생이었지. 어릴 때부터 늘 부족했어. 형한테 손 내밀지도 못하고 병든 채로 혼자 살았지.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떨렸습니다. 나는 그 사람한테 미안했어. 내 시아버지가 세상 떠나고 나서야 그를 도왔지. 사람들은 다 내가 다른 마음 품었다고 수군거렸지만 그건 아니었어. 그저 죄책감이었지. 시모의 손이 무릎 위에서 떨렸습니다. 미정 씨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럼 그날 저한테 전화하신 것도 혹시 그분 때문이었나요? 그래. 솔직히 말하자면 맞아. 집에 있는 서류를 혹시 누가 보면 어쩌나 겁이 났거든. 그래서 미정아, 미안하다. 그날은 내 오빠 장례식이란 걸 알면서도 내 이기심이 먼저였어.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미정 씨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 그날은 정말 잊지 못했어요, 어머니. 오빠 영정 앞에서 전화벨이 울리는데 그 벨소리가 아직도 귓가에서 들려요. 시모는 얼굴을 가리고 울었습니다. 미정아, 나도 그날 밤 잠 한숨 못 잤어. 너무 미안해서. 하지만 자존심이 그 말을 막았어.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벽시계 초침이 짹짹 소리를 내며 돌아갔습니다. 미정 씨는 천천히 의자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머니, 전 이제 알겠어요. 사람이 왜 비밀을 만드는지, 왜 말 한마디가 그리 어려운지도요. 그녀는 부엌 쪽으로 걸어가 물을 한 컵 따라왔습니다. 그래도요, 이제 그런 비밀은 그만 가지세요. 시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나도 이제 그럴 거야. 미정 씨는 컵을 건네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이번엔 제가 어머니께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요. 선물? 네. 어머니가 집 걱정, 보일러 걱정 안 하게 해드리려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내일 아침에 알게 되실 거예요. 그녀는 그 말을 남기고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 뒤로 시모는 텅 빈 거실에 홀로 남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미정아, 내가 내 며느리라 다행이다. 이튿날 아침 박말순 씨는 느지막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여행의 피로가 아직 남아 있었지만 마음 한켠이 어제보다 조금은 가벼웠어요. 창문 밖에서는 부드러운 햇살이 비쳐 들어왔고 공기 중엔 커피 향이 퍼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엌으로 나가다 거실 한가운데 놓인 커다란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포장지에는 또박또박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귀국 축하 선물 미정 올림. 박말순 씨는 고개를 갸웃하며 리본을 풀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새로 설치된 전기 보일러의 설명서와 작은 상자 하나 그리고 손편지 한 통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어머니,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겨울엔 제가 직접 보일러를 켜드릴게요. 추운 날마다 저를 불러 끄라 하셨지만 이제는 따뜻하게 사세요. 저도 제 인생의 보일러를 다시 켰습니다. 늘 차갑던 마음이 이제는 조금 따뜻해졌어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시모의 눈에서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렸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가슴이 먹먹하게 조여왔습니다. 미정아, 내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그녀는 고개를 들어 새로 달린 보일러 쪽을 바라봤습니다. 벽 한쪽에는 은은한 불빛이 들어오며 온도가 서서히 오르고 있었어요. 그 불빛이 마치 오래 묵은 관계의 얼음을 녹이는 듯 따뜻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미정 씨가 들어왔어요. 어머니, 따뜻하죠? 시모는 눈을 닦으며 웃었습니다. 응, 따뜻하네. 마음까지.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다 조용히 마주 앉았습니다. 창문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얀 눈송이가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렸고 보일러의 딸깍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려왔어요. 그 소리는 마치 서로의 마음이 다시 맞춰지는 리듬 같았습니다. 잠시 후 시모가 입을 열었습니다. 미정아, 이제는 내가 미안하다 말할게. 그날 전화한 것도 그 모든 것도 그땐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미정 씨는 고개를 숙인 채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이제 따뜻하잖아요. 둘 사이에 길게 이어지던 냉기가 그 순간 녹아내렸습니다. 집안의 공기가 달라졌어요. 눈발이 유리창을 스치고 지나가며 반짝였습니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함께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벽에 걸린 보일러 온도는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었고 시모의 얼굴엔 오랜만에 평화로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이게 진짜 따뜻함이지. 카메라는 천천히 멀어지며 보일러 불빛 위에 멈춥니다. 은은한 불빛이 두 사람의 실루엣을 비추고 조용한 나레이션이 흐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껐던 날, 내 인생의 온도도 함께 식었다. 하지만 용서란 건 다시 불을 켜는 일이다. 오늘 그 불이 다시 따뜻하게 타오르기 시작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